학교 과학실은 선생님의 말씀을 정말 잘 들어야 하는 곳입니다. 조금이라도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으면 큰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곳입니다. 성윤이의 학급은 오늘 알코올 램프로 물 가열하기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평소 호기심이 많은 성윤이는 선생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어서 빨리 실험을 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험을 위한 안전수칙을 말씀하시는 것 같지만 귀에 잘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드디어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였습니다. 잠시 후 물이 끓기를 친구들과 함께 기다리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물이 빨리 끓지 않자 성윤이는 답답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알코올 램프 두 개로 가열하면 물이 더 빨리 끓지 않을까? 성윤이는 선생님의 눈치를 살피다가 재빨리 보관함에 있는 알코올 램프를 하나 더 꺼냈습니다. 그리고 불을 붙일 수 있는 도구를 찾아보았으나 찾을 수 없었습니다. 시무룩해 있던 성윤이는 갑자기 눈을 빛내며 무엇인가를 찾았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었는데? 성윤이는 혼자 키득키득 웃으며 이미 불이 붙어 있는 알코올 램프에 손을 댔습니다. 친구들이 말리기 시작했지만 성윤이는 아랑곳하지 않고 이미 불이 붙어 있는 알코올 램프를 이용하여 또 하나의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이려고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비스듬히 기울인 알코올 램프에서 차가운 알코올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순식간에 불이 붙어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과학실은 비명소리로 아수라장이 되었고 성윤이는 그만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2014년 10월 31일 오후 4시께 경기도 화성시 한 고등학교 4층 과학실에서 과산화 아세트산이 들어있는 유리용기가 폭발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로 과학실에 있던 2학년 학생 5명이 손과 이마, 귀 등 얼굴 부위에 부상을 입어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과학실 안전수칙은 반드시 지켜야 할 생명을 지켜주는 생명수칙입니다.